이번엔 원에 관해 알아볼까요? 교과서에서는 원을 평면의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로 이루어진 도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한 점은 원의 중심이죠. 볼까요? 이 중심 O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을 다 찍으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서 떨어진 거리가 다 같다고 하죠. 자, 이 한 점 O에서 떨어진 거리, 일정한 거리를 뭐라고 할까요? 일정한 거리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바로 그 반지름입니다. 영어로는 보통 R로 표현을 하죠. 반지름, 반지름 R. 초등학교 때 배웠던 원주, 원둘레죠. 이 원둘레는 얼마나 될까요? 원주는 원주율 곱하기 지름이었죠. 그런데 중학교에서는 2파이R이라고 합니다. 2파이R. R이 반지름이니까 반지름의 2배, 2R. 이만큼이 지름이죠. 그리고 파이가 원주율입니다. 파이는 초등학교 때 했던 3.14, 3.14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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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숫자입니다. 그래서 중학교에서는 원주를 2파이R로 외우면 됩니다. 2파이R. 이제부터는 원주는 2파이R이다 이렇게 외우죠. 다음 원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 원의 넓이는 초등학교 때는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라고 배웠죠. 중학교에서는 식으로 간단히 파이R 제곱이라고 나타냅니다. 파이라는 이 원주율 숫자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R제곱이죠. 그래서 기호로 이렇게 원의 둘레나 원의 넓이를 나타내면 훨씬 간단하게 보입니다. 원주는 2파이R이고 원의 넓이는 파이R 제곱입니다. 앞으로는 2파이R, 파이R 제곱 이렇게 외워두세요. 자, 이 원에 나와 있는 여러 부분의 이름을 좀 더 알아봅시다. 여기 점 A와 점 B가 원 위에 있을 때 이 A와 B를 이어 이 선분을 뭐라고 할까요? 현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현입니다. 현. 현은 무슨 뜻일까요? 현은 줄 또는 선입니다. 줄이나 선을 현이라고 합니다. 현악기 들어보셨죠? 바이올린이나 기타와 같이 줄이 있는 악기죠. 바로 이 줄을 현이라고 합니다. 바이올린이나 기타의 현처럼 보이죠? 다음, 이 원 위의 A에서 B까지 이 부분, 여기를 뭐라고 할까요?
여기를 호라고 합니다. 이 부분도 역시 똑같이 호라고 합니다. 호. 원둘레의 일부죠. 원주의 일부를 호라고 합니다. 이 점은 C라고 하죠. 자, 호는 무슨 뜻일까요? 호는 한자로 활입니다. 활호자입니다. 활호. 활. 활이 이렇게 휘어 있죠. 활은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 실을 묶으면 활이 되죠. 이게 활이었죠. 화살을 걸면 이렇게 되죠. 자, 활입니다. 바로 이게 활처럼 생겨서 활호입니다. 호. 영어로는 아크라고 들어보셨죠? 이 아크가 붙으면 활에 관련된 낱말이 됩니다. 그래서 서양에서도 이 부분을 아크라 그러고 동양에서도 호, 다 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활처럼 생겼죠. 자, 그럼 호 AB, 호 AB라고 하면 보통은 여기 짧은 쪽을 말합니다. 보통 짧은 쪽을 말하고 이렇게 적습니다. 호 AB. 그럼 이 긴 부분을 말할 때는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따로 세 점을 말해줍니다. 호 ACB 이렇게요. 호 ACB 이렇게 말하면 바로 이 긴 쪽의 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름을 좀 더 알아볼까요? 자, 원은 여기 테두리에 이 동그란 것만 원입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중심은 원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중심 O가 있을 때 AB 해서 반지름, 반지름 두 개, OA, OB를 그으면 생기는 이 모양, 이런 모양을 뭐라고 그러죠? 부채처럼 생겼죠. 그래서 여기는 부채꼴이라고 합니다. 부채꼴. 부채 모양이니까 부채꼴. 그리고 이 부채꼴의 가운데 있는 이 각을 중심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각의 꼭지점이 바로 원의 중심이죠. 꼭지점이 원의 중심이기 때문에 중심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 원을 지나가는 이런 직선, 이런 직선은 뭐라고 부를까요? 이 직선은 원을 이쪽과 이쪽의 두 호로 나누고 있죠. 나누기 때문에 이 이름은 할선이라고 합니다. 할선. 할선, 할은 나눌 할자입니다.
분할하다 할 때 이 할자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선을 할선이라고 했습니다. 나누는 선, 말은 되나요? 자, 그리고 이 할선과 호 사이에 생기는 이 꼴, 이 꼴은 뭐라고 부를까요? 활꼴이라고 합니다. 이 활처럼 정말 생겼죠? 그래서 여기를 활꼴이라고 부릅니다. 활꼴. 제가 중학교 때는 할선이란 말과 활꼴이란 말은 없었습니다. 그냥 이런 선이 있고 뭐 이런 모양이 나오네 라고 생각했지 여기 이름을 붙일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중학교를 졸업하고 난 뒤 이런 이름들이 붙었더군요. 이름을 잘 지은 것 같습니까? 저는 이 활꼴은 참 잘 지었다고 생각합니다. 보면 활처럼 생겼으니까 바로 느껴지잖아요. 그러나 이 선을 할선이라고 할 때 할선이 뭔지 바로 여러분이 느껴집니까? 저는 잘 안 와닿습니다. 그냥 나눔선, 나눔선 이렇게 말했더라면 바로 알아들었을 텐데요. 이 할선이란 이름은 좀 잘못 붙였다고 생각합니다. 알기 쉽게 이름을 붙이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